삼월 십팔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삼십삼 절부터 사십일 절 말씀으로 긍휼 없는 심판이라는 제 말씀 드립니다. 성경에는 원칙과 긍휼함이 공존하는 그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이 긍휼과 용서와 인자와 화해가 없고 하나님의 공의만 있어가지고 심판만이 기다리고 있다면 아마도 차라리 지옥으로 보내달라고 간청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공의가 다스리는 사나 죽으나 운명적인 영원한 멸망만이 기다리고 있는 그 인생을 필연적으로 한번 죽어야 하는 인생이 감당할 수 없을 것이기 때문이지요. 그 이유는 로마서 이십삼 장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라고 말씀하고 있고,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엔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말씀하니까, 그러니까 모든 사람은 죄를 지은 영원한 필멸에 예정되어 있으니까 용광로에 던져지기 위해서 오늘도 어제도 거기가, 어, 용광로를 향해서 걸어가고 그게 인생이라면, 거기에다가 살아있는 온갖 약육강식에 의해 괴롭힘을 당하면서 죽지 못해 살아있는 삶을 살게 되니 그걸 갖다 어떻게 인간의 삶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어차피 인생의 희망이라고는 없는 완전한 절망 속에 살면서도 희망을 갖고 싶은 딜레마를 벗어날 수가 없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근데 우리가 사는 이 현실 세계는 무엇이 있길래 온갖 죄악이 난무하고 하나님의 공의는 여전히 죄값으로 멸망이 예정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희망을 품고 기뻐하기도 하고 감사하기도 하고 심지어 행복까지도 꿈꾸면서 실제로 행복하게 살아가는 그런 이들이 있는 걸까요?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 죄의 삯은 사망이지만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 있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의 희생을 통한 용서를 기반으로 하는 그 긍휼함이 거기에 허락되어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야고보 이 장 십삼 절에 긍휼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긍휼 없는 심판이 있으리라. 긍휼은 심판을 이기고 자랑하느니라 말씀합니다. 아하, 하나님의 긍휼이 그 속에서 우리를 희망을 갖게 하는 거죠. 죄인이 죄를 깨닫고 회개하고 돌이켜서 주 뜻대로 살아가는 그런 이들이 영원 필멸의 심판을 이기고 내 생에 기다리고 있는 영원한 생명을 기대하며 감사하며 기뻐하며 주 뜻대로 삶을 살아가는 그런 이들이 점점 더 늘어가면서 세상에 정화되어 간다면 영원한 멸망의 삭신 죄를 짓고 사는 죄인들이 얼마나 살만한 세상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하나님의 공의를 완성한 정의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완벽한 정리를 하시는 말씀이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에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게 아니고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고 말씀합니다. 공의는 율법이잖아요. 율법을 완성하신 거예요. 그렇지만 안심하기는 이릅니다. 용서를 구하지 않는 죄인이 용서받을 방법이 없기 때문이지. 베드로 사도가 주님께 질문했어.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일 절에 베드로가 가로되 주여, 죄를 보면 몇 번이나 용서해 주겠습니까? 열 번, 일곱 번까지 합니까? 예수께서 가라사대 일곱 번뿐 아니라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도 할지니라 말씀합니다. 죄에 대해서 용서해 주는 것이 심판주이신 주님의 뜻입니다. 그런데 그 지은 죄에 대해 용서를 구하지도 않는데 어떻게 죄를 사해 줄 수 있냐 이 말이에요. 반드시 지은 죄에 대해서 용서를 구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할 때 용서를 해 주시는 겁니다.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사례를 들어 설명하신 말씀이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삼 절 이하에 주인에게 일만 달란트 빚진 자와 그 빚진 자에게 또 백 데나리온 음, 빚진 동관이 있었는데 만 달란트 빚진 자가 용서를 구하고 갚겠다고 해가지고 주인이 불쌍히 여겨서 빚을 탕감해주고 용서해 줬더니 아, 나가서는 악한 자기 종에게 음, 백 데나리온 빚진 종에게 안 준다고 그래가지고 옥에 가둬버렸다. 그러니까 주인이 야, 이 악한 종아, 네가 빌기에 내가 네 빚을 탕, 전부 탕감해 줬는데, 그러면서 주인이 노해가지고 그 종에게 빚을 갚도록 해가지고 옥졸에게 붙였다고 말씀합니다. 용서를 구하길래 용서해 줬다는 거예요. 근데 더 악한 짓을 하는 걸 보고서 죄값을 치르게 했다는 비유의 말씀이죠. 죄를 뉘우치고 회개해서 용서를 구함으로써 죄 없이 함을 입어야 하는 거예요. 그게 완전한 거지요. 용서를 구하시길 바랍니다. 죄를 뉘우치고 회개하면서 용서를 구하는 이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 후에는 멸망을 피할 수 있는 길이 없어. 진심을 가지고 죄를 미워하며 재범치 않겠다는 그런 결단과 함께 용서를 구해 긍휼을 힘입어야 하는 겁니다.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도 지은 죄에 대해서 진심을 가지고 회개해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피로 죄 씻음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누가복음 십오 장 칠 절에도 이와 같이 죄인 하나가 회개하면 하늘에서 회개할 게 없는 의인 아흔아홉을 인하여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고 말씀합니다.
주께서 그렇게 기뻐하시는 회개하는 자녀의 기도를 듣지 아니하시겠습니까? 얼마나 좋은 일이에요. 이건 부수적인 복이에요. 마태복음 삼 장 칠 절 이하에 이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리켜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고 하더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맞으라고 말씀합니다. 용서받고자 원하냐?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라. 하나님의 긍휼은 긍휼함이 없는 게 심판이에요. 어떤 이들입니까? 그게? 죄에 대해서 뉘우침이 없고 용서를 구하지 않으면 회개하지 않는 죄에 대해서 그렇습니다. 그러니 회개의 깊은 의미를 깨닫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그런 삶을 행함으로써 주 앞에 정결한 심령이 돼가지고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기뻐하심을 입고 복된 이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입니다.